안녕하세요. 부엉이와 올빼미를 좋아하고 즐겨 그리는 부엉이 작가 유야 아울입니다. 네, 이번에 제가 부산 전포역 육 번 출구 부근에 위치한 콘체르트 보눔에서 전시를 하기 위해서 작년 겨울부터 지금까지 짬짬이 그림을 그려와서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러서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부엉이와 올빼미를 굉장히 좋아하고요. 그리고 이런 도자기와 찻잔 같은, 어, 이런 곡선의 아름다움을 또 좋아합니다. 그리고 또 클림트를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클림트 선생님의 <laughs> 금빛, 네, 그런 느낌을 매우 좋아해서 저도 그림에 금빛을 자주 활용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자연의 반짝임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나뭇잎 사이로 햇빛이 스며드는 반짝임, 그리고 물 위에 반짝이는 Yoonseul, 그리고 비가 왔을 때 나뭇잎 끝에 매달려 있는 물방울들의 반짝임, 그런 반짝임들, 그리고 또 밤하늘의 별들, 그런 반짝임, 또 집들, 밤에 야경을 보면 집들의 불빛이 있잖아요. 그런 불빛을 보는 것도 좋아합니다. 네, 이 그림은 부엉이가 여러분께 안녕히 가세요 또는 어서 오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 그런 느낌의 그림이라서 웰컴 부엉이라고 제목을 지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